야 대박 노옵이거든요 숱순할줄 몰랐겠지 레시포드는 5성이라 와 이걸 막네 두 번은 안 놓치지. 일본 사람이랑은 하고 싶지 않은데 맨디 좋은데 왜바꿔 f 디를 And he clears the day. Grealish. Goal. And that's an excellent piece of defending to thwart him. They're really pressing their opponents. And Golo Conte. Fred. Grealish. Oh, that's a well-timed pass. Dio. They've gone and scored again. 망했다. 하고. 망했다. 안 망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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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눔이네? 뭐 아! 나눔 아! 아! 아!

망했다 와이안러야 헤딩 땄네 아 매칭이 딱 그렇게 믹스매치 되는 순간 딱 축이 왔어 헤딩 먹힐 것 같더라고 걸리네 없다 이렇게 아이즈 for 네 와~ 인게임 포메이션으로 옮기면 케미가 안 깎입니다만, 님왜 골키퍼를 꺼내셨어요? 와, 진짜 부드럽다. 아니, 뭔 패널이냐!

형넘어지 에이. 와. 이건 좀 아니지 않나. 기부를 들어간다고? 아조쟁님 그거예요? 우승 일패야? <laughs> 저도 4승기 패긴 한데 좀 게임 하시죠. 그러면 차라리 맨디는 진짜 한동 맨디는 맨디가 스페셜 안 나오면 맨디는 지금 어느 정도 방어가 되지 않나? 그리고 맨디 싸잖아. 맨디 아, 싸지 않습니까? 아직? 비싼가? 가격을 모르겠네. 맨디는 안 봐가지고. 아니, 유테탯에서 올라가? 아니, 이 드리본을 때리려고 하는데 자꾸 칩샷이 나가. 나 근데 확실히 조쟁님이랑 하니까 핑이 좋다. 핑이, 그러니까 좋은데 서버가 진짜 안 좋다. 이, 조쟁님이랑 하는데도 수영장 체감이 살짝 나 크로스 올릴 때는, 높이 올릴 때는 그냥 크로스, 아, 아, 니면큐 크로스, 낮게 올릴 때는 에런 크로스. 이렇게 다, 이게 세 가지 다 씁니다. 상황마다. 걔가. 솔직히. 와, 와! 너무 좋았다. 이제 끝났으니까, 챔나다 끝나서, 그런 생각이시면은, 타서 쓰세요. 맨디, 맨디가 근데, 윤도리님, 등카의 대장이에요, 진짜. 진짜 좋은 선수예요. 그러니까뭐 상관, 아. <laughs> 다삭골을 벌써 넣으십니까? 주장님아 아, 혹시 야, 내가 골 넣을 거니까 너한골 준다 이겁니까? 맨나마 인품 그리지만이 더 좋은 것 같은데? 좀 솔직히 말하면 실망했습니다, 백네만 쓰면서 느끼는 게. 근데 뭐 잠깐 쓰는 거니까, 팝챔 예선까지만 쓸 거예요. 팝챔 예선이니까 그냥 하는 거고. 아마 급식이나 오면 좀 다른 으로 바뀌지 않을까. 싶. 와, 잡았어. 이 PL에 알제리 소속, 알제리 국가의 이 카드가 나왔어요. 이 제가 지금 쓰고 있는 요거, 예, 예, 예. 예, 예, 예. 벤나마. 근데 얘가 좀 아쉬운 게 뭐냐면 드리블 체감 이런 건다 좋은데 좀 느려. 확실히 좀 느려. 내 기대보다는 안 좋다는 거지 뭐 완전 부대기끔은 아닙니다. 카드가. 예, 예, 예. 이제, 공미자원인데, 제가 밍어로 쓰고 있어가지고, 조금, 부족한 면이 있어. 어쩔 수 없습니다. 슈팅이 엄청 좋잖아. 솔직히. 거의 뭐, 케인보다 슈팅 좋은 애 찾기 힘들걸요? 얘기하자마자 뱀라마가 넣었어. 아유, 주장님, 너무 감사드립니다. 아유, 고생했습니다 감사합니다. 고장님이 봐주셔가지고. 5대1 입니다 여러분들 5대1로 일단은 이번주 푸챔도 무사히 예선을 통과했는데 여러분들 3경기 남았거든요 어른 들어오세요 나눔 갑니다 한국 분한테만 나눔 해야지 푸챔 파이널 달성 보상을 까야죠 아 아닙니다 내일 좀 휴방 이어가지고 새벽에 운전을 해야 돼서 오늘 좀 일찍 어쩔 수 없이, 여러분들과 좀, 우리의 못익는 좀, 아쉬운 상황이. 코날도 같은 거안 뜨나? 워크아웃도 안 뜨네? 어림도 없지, 이러면서. 제발! <laughs> 좋은 거좀 주세요! 오! 이야! 그래도 마지막에 워크아웃 하나 보여주는구만. 좋았습니다. 좋은 재료죠, 예. 아, 마음에 듭니다.